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다음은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루빈의 HBM4를 공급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기사 내용 보겠습니다. 차세대 AI 반도체 경쟁이 한층 더 치열해지는 가운데 한국 기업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다시 한번 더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슈퍼칩 베라루빈이 탑재된 HBM4 메모리 공급사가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로 사실상 확정이 됐습니다. 반면 미국의 마이크론은 공급망에서 완전히 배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도체 분석 업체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마이크론과 HBM4 계약을 체결한 흔적이 없다라며 SK하이닉스가 전체 공급의 약 70%, 삼성전자가 30%를 차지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베라 루빈은 CPU와 GPU가 혼합된 고성능 AI 연산 시스템입니다. 기존 블랙웰 대비 추론 성능은 5배 높고 비용은 10분의 1 수준으로 줄였습니다. 대규모 AI 모델 훈련에 특화된 이 시스템은 초고대역폭 메모리인 HBM4를 기반으로 구동이 됩니다. 엔비디아는 HBM4의 메모리 대역폭을 처음에는 13 terabyte per second로 설정을 했다가 이후에는 22 terabyte per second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처럼 까다로워진 요구 조건에 부합할 수 있는 업체는 현재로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뿐입니다. 한편 마이크론은 베라 CPU용 LPDDR5X 메모리를 대체 공급하면서 일부 수익을 보전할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HBM4 중심의 시장 경쟁에서는 한 발 물러서게 됐습니다. 고사양 AI 칩을 둘러싼 기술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한국 반도체 기업들의 기술력이 다시 한번 세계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사 AI가 보면 어떻게 보는지도 다시 한번 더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기술 격차의 증명, 한국만이 가능한 HBM4라는 시선인데요. 이번 사안은 고대역폭 메모리 기술에서 한국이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HBM4는 기존보다 더 많은 연산을 더 빠르게, 더 낮은 전력으로 처리해야 하는 AI 칩의 핵심 부품인데요. 엔비디아가 22 terabyte per second라는 사양을 요구한 것은 단순한 상향이라기보다는 차세대 AI 연산을 뒷받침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었고요. 현재 이 사양을 만족시킬 수 있는 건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뿐입니다. 기술 성숙도뿐만 아니라 이 수율의 안정성 그리고 공급망 대응력 등 이 종합적인 역량에서 이 두 기업이 마이크론보다 앞서 있다라는 업계 판단이 반영된 결과다라는 부분 AI는 첫 번째로 짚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HBM 패권 전쟁, 미국의 마이크론은 왜 밀렸나라는 시선인데요. 마이크론은 D램에서 세계적인 강자지만 HBM4 분야에서는 아직 검증된 양산 능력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배제된 데에는 기술력 외에도 대응 속도와 고객 맞춤형 협업 능력이 부족이 영향을 미쳤는데요. 특히 엔비디아가 중간에 메모리 대역폭 사양을 상향 조정했었을 때 얼마나 빠르게 기술을 수정, 보완에 대응했느냐가 매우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는 이런 급변하는 조건에 유연하게 대응해서 이 수주를 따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또한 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패권 경쟁 구도 속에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기술적 안정성과 공급 신뢰도를 기반으로 전략적인 선택을 했다라는 분석도 가능하다라는 시선도 함께 나왔습니다. AI가 보는 시선 세 번째는요, AI 시대의 승자는 연산보다 메모리에 있다라는 건데요. AI 반도체 경쟁이 GPU 위주에서 메모리 중심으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베라 루빈은 단순히 빠른 칩이 아니라 메모리와의 통합 최적화를 통해서 효율성과 비용 경쟁력을 갖춘 시스템인데요. 이는 앞으로 AI 칩 시장의 패러다임이 GPU 대 GPU에서 패키징 메모리 생태계의 전쟁으로 전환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HBM 분야에서 선점 효과를 지속한다면 단순 공급사가 아니라 AI 인프라 전력의 핵심 파트너로 격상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는 AI 주도권 싸움에서 한국이 한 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신호탄이다라고 AI는 마지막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